내가 쓴 글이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고생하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글 좀 잘 쓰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저는 술술 읽히지만 내용은 결코 가볍지 않은 그런 문장을 읽을 때 나도 이렇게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오늘은 글쓰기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실제로 했던 방법들 위주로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훈련하면서 저는 책까지 한 권 써낼 수 있었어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순서대로 꾸준히 훈련한다면 여러분도 글쓰기 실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글쓰기 실력을 키우는 방법으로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 있죠. 바로 무작정 많이 써라입니다. 이 말이 정답이긴 합니다. 양질 전환이라고 하죠. 양을 늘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질적인 향상이 일어납니다. 결국 제일 귀찮고 하기 싫은 일이 가장 빨리 가는 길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건 너무 무책임한 조언 같지 않나요? 글쓰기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하던 대로 꾸준히 하면 됩니다. 반면 글쓰기를 제대로 해보지 못한 분들은 빈 화면에 깜빡이는 커서만 바라보며 괴로워하죠. 그래서 글쓰기도 단계별로 접근해야 합니다. 가장 쉬운 훈련 방법부터 글쓰기 훈련 끝판왕까지 순서대로 설명드려 볼게요. 글쓰기 실력을 키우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인풋입니다. 쓰기 이야기하다가 왜 갑자기 인풋을 이야기하냐고요? 인풋이 없으면 글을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인풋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독서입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책을 읽는 것이 가장 좋은 인풋이죠. 인풋이 있어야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생각을 해야 제대로 된 글을 쓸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빈 화면에 깜빡이는 커서를 보며 도무지 어떻게 글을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다면 인풋이 부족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글쓰기를 위한 독서를 할 때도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책을 읽으면서 내 마음을 울리거나 깨달음을 얻은 문장이 있으면 반드시 표시해 두는 것이죠. 저는 그런 문장을 만날 때마다 연필로 밑줄을 긋고 나중에 찾아보기 쉽게 책 귀퉁이를 접어놓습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 책을 읽으면 제대로 된 인풋을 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첫 번째 인풋 단계에서 표시해둔 책 속의 문장들을 옮겨 적는 것입니다. 시간이 된다면 표시해둔 문장을 모두 그대로 옮겨 적으세요. 그 양이 너무 많다면 접어놓은 문장들 중에서 가장 큰 깨달음을 주었거나 내 가슴을 울린 문장 열 개만 선택해서 옮겨 적으시기 바랍니다. 블로그나 브런치에 옮겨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즐겨 사용하시는 노트 앱이나 툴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문장을 옮겨 적은 다음에는 각 문장마다 나의 생각을 한 줄씩 덧붙여 써보세요. 이 문장이 내 마음을 울린 이유, 내가 이 문장을 통해 깨달은 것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 문장에 밑줄을 그었다는 것은 어떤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생각해서 적어보세요. 이렇게 쓰는 것이 가장 간단한 형태의 서평이기도 합니다.
세번째 단계는 옮겨 적은 문장들을 이용해 한 꼭지의 글을 작성해 보는 것입니다. 꼭지란 가장 작은 단위의 완성된 글을 말합니다. 책에서 가장 작은 목차 하나하나가 한 꼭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옮겨 적은 문장을 이용해서 한 꼭지의 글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한 단위의 글을 작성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글의 주제를 정하는 일입니다. 즉, 내가 쓰고자 하는 이 글의 결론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보고 그 결론을 먼저 적어두세요. 길게 쓸 필요도 없고 한 문장 정도면 충분합니다. 결론을 먼저 쓰는 이유는 뭘까요? 좋은 글은 한 가지 주제로 결이 잘 맞춰져 있는 글입니다. 이 이야기 했다가 저 이야기 했다가 왔다 갔다 하면 글을 읽는 독자도 헷갈릴 수밖에 없고 이 글이 무엇을 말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죠. 그런 글은 좋은 글이 아닙니다. 결론을 먼저 써두게 되면 글이 주제에서 벗어나는 것을 막아줍니다. 꼭 결론부터 먼저 써두는 연습을 하세요. 결론을 쓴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글쓰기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아마 막막하실 거예요. 글은 처음 시작이 가장 어렵거든요. 글을 쉽게 시작하는 요령이 몇 개 있는데 두 개 정도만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내가 생각한 이 글의 주제, 결론과 맞닿아 있는 내 경험이 있으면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개인적인 경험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쉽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 책의 주제와 관련 있는 부분만 잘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책에서 옮겨 적은 문장으로 글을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어 내가 이 문장을 읽으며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것을 느꼈는지 써보세요. 이렇게 한 문단을 쓰셨으면 그 다음 문장을 가져와 쓰고 내 생각을 또 쓰면 됩니다. 이렇게 책의 한 문장을 가져와 내 글에 쓰는 것을 인용이라고 합니다. 책의 문장을 이렇게 인용할 때는 반드시 어떤 책에서 나온 문장인지 써주고 따옴표 또는 쌍따옴표를 이용해서 글 속에 써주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는데요. 각 문단 문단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 글의 주제와 일맥상통해야 합니다. 즉 인용하는 문장들이 지금 쓰는 이 글의 주제를 뒷받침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들이 읽는 대부분의 자기계발서는 이런 식으로 다른 책의 문장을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아무 자기계발서나 한번 펴서 살펴보세요. 다른 책의 문장을 인용하고 있는 것을 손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용된 문장이 그 꼭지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유심히 살펴보세요. 그리고 그 구조를 그대로 가져와 여러분의 글에 반영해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짧은 글부터 써보세요. 처음에는 한 문단, 그 다음에는 두 문단, 세 문단 이렇게 점점 글을 늘려가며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단계는 글쓰기 훈련의 끝판왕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건데요. 바로 책 쓰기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책 쓰기라고 하면 아마 엄두를 내기 힘드실 거예요. 책 쓰기는 사실 어려운 것이 맞습니다. 간혹 일주일 만에 책 한 권 쓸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말을 믿지 않아요. 책은 어렵게 쓰는 만큼 훌륭한 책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이죠.
책을 자세히 분해해보면 그 책의 주제에 맞는 수십 개의 꼭지가 모여서 한 권의 책이 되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한 꼭지 쓰는 훈련을 무수히 반복해서 그 꼭지들을 모으면 하나의 책이 완성되는 것이죠. 한 권의 단행본 책을 쓰기 위해서는 보통 에이포 용지 백 페이지 정도가 필요합니다. 한 꼭지를 에이포 용지 두 장 정도로 잡으면 약 오십 개의 꼭지가 모여 한 권의 책이 되는 것이죠. 한 꼭지를 쓰는데 이틀 정도 잡으면 백 일간 꾸준히 쓰면 책 한 권이 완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백 일간 무언가 꾸준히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만큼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여러분의 글쓰기 실력은 수십 배, 아니 수천 배 향상될 겁니다. 저는 제 책의 원고를 쓸 때 사실 이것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렸어요. 저도 글쓰기 초보였거든요. 약 일 년간 수십 개의 꼭지를 써서 초고를 완성하고 퇴고를 하고 책 출판까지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글쓰기에 자신감이 좀 생겼어요. 어디 가서도 자신 있게 글을 보여줄 수 있는 수준은 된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글을 좀 쓰는 것 같은데 뭔가 임계점 돌파를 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책쓰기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책쓰기에 대한 전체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글쓰기 실력을 키우기 위한 단계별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꾸준히만 하신다면 글쓰기 실력은 반드시 늘게 되어 있습니다. 공들여 쓴 글을 대중에게 보여주며 성취감도 느끼실 수 있고요. 운이 좋으면 책 출판, 상품, 서비스 판매와 같은 새로운 기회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새해에는 글쓰기 실력 키우기를 목표로 꾸준히 노력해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여러분의 글쓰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쌤작가였습니다.